안녕하세요. 대부권의 이상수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너무 없다 보니까 서울, 경기, 지방 할 거 없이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 와중에 정말 설상가상이라고 입주 물량까지 크게 증가를 해버린다고 한다면 이건 너무 걱정되는 얘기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강남에서 이제 내년에 2만 가구 이상이 입주가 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2만 가구가 강남이란 곳에 정말 입주 폭탄으로 작용을 할지 아니면 불발탄이 될지 오늘 이 부분을 좀 알아볼 텐데요. 분명한 거는 과거에 비해서 한 세 가지 정도가 분명히 차이가 납니다. 오늘 그 부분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내년 부동산 전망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판단을 해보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뭐 강남에 2만 가구 넘는 뭐 입주 물량이 들어와서 이게 폭탄이다 라고 이 기사에는 나와 있는 건데, 자, 우리가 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예를 들어서 입주 물량이 2만 가구가 이제 들어오는 지역이 있다라고 볼게요. 그런데 이 지역에 따라서는 어떤 지역은 이 지역으로 들어오는 수요가 3만의 수요가 있는 지역이 있다면 이 2만의 공급이 큰 문제가 될까요? 안 그래요. 오히려 이 2만이 들어오고 나서도 1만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지역들은 전세값도 오르고 집값이 오르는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또 반면에 어떤 지역은 이 수요가 한 1만 정도밖에 수요가 없는데 2만의 공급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 지역은 집값도 빠지고 전세값도 빠지고 동네가 아주 난리가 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 기본을 우리가 좀 정리를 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강남이라고 한다면 서울 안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많은 수요가 밀집이 되고 그곳은 일자리도 있고 인프라가 워낙 좋은 지역이고 또 여기는 강남에 있는 사람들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거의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밀집되는 곳 아니겠습니까? 우리 얼마 전까지만 해도 똘똘한 한 채 똘똘한 한 채 외치던 곳도 강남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강남에 이제 입주 물량이 한 해에 한 순간에 다 들어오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2년 동안 이 2만 가구가 들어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서초구가 한 3천 가구 정도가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가 예상이 돼 있고, 강남구 같은 경우에는 내년, 내후년에 13,000 가구 정도가 예상이 돼 있네요. 그리고 강동구 같은 경우가 올해, 내년, 내후년까지 해서 한 4,500 가구 정도가 있고, 송파구 같은 경우에는 올해하고 내년, 내후년까지 포함해서 거의 한 4,000 가구 정도가 예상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일단 이 2만 가구라는 게 한 지역으로 밀집돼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일단 지역적으로는 크게 강남 4구로 나눠서 들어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거기에 또 이제 시기도 한순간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올해, 내년, 내후년에 나눠서 이만큼이 들어온다 라고 우리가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처음에 우리가 요 2만의 요런 공급이란 부분을 얘기했을 때 이 수요가 받쳐주면은 큰 영향이 없을 것 같고, 수요가 받쳐주지 못하면은 굉장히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지역들 중에서 보면은 강남 일단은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서초구가 많습니다. 이 지역은 어떤 지역에서 공급이 되는지 일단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강남구에서 2023년, 2024년 동안에 1만 가구 정도가 입주를 합니다. 굉장히 좀 많은 숫자가 들어오는데 강남 안에서 이 정도 대단지가 들어올 만한 자리들은 몇 군데가 없어요. 압구정동이라든지 아니면 개포동이나 대치동 외에는 이런 대단지가 들어올 만한 곳이 없습니다. 근데 여지없죠. 개포동 1단지, 개포주공 4단지가 이제 재건축을 해서 요 두 단지가 합쳐서 이제 1만 세대 정도 되는 거고요. 4단지가 이제 내년 초에 입주를 합니다. 23년도. 그 다음에 1단지는 24년도에 입주를 하는데, 요 개포동이란 지역은 강남 안에서도 굉장히 입지가 좋은 곳이에요. 요 맞은편에가 바로 산입니다. 대모산이라고 해서 산조망도 있는 지역이에요. 굉장히 녹지 환경이 좋죠. 강남 안에 있는데도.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뒤쪽으로는 양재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길, 운동하기 굉장히 좋은 지역도 있고, 또 이 뒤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도곡역 쪽으로, 대치역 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는 그 유명한 강남 학원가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그냥 인프라 자체가 굉장히 탄탄하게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곳이면은 이제 33평 아파트의 전세값도 상당히 높겠죠. 이 주변 시세는 약 15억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이 입주가 시작이 된 무렵에 강남이든 송파든 서초든 간에 그래도 전세 가격에 대한 부분이 20% 정도씩은 다 일시적으로 하락은 하는 국면을 항상 가져왔던 거를 보게 되면 여기 역시도 한 12억 정도까지는 좀 빠질 수도 있겠다. 이게 일시적으로 나갔다가 얼마만큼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지, 이게 사실은 관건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서초 쪽 볼게요. 서초구에서는 한 3,700가구 정도가 이제 입주가 될 예정입니다. 근데 이 서초구 안에서 이런 대단지 아파트가 공급이 될 만한 자리는 딱 두 군데밖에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한강변에 위치한 반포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 방배동이라고 있는데, 거기에는 토탈에서 한 12,000세대 정도 새 아파트가 만들어지는 지역이 있다 보니까 딱 두 군데밖에 없는 거예요. 그 중에 이번에 이제 내년 8월 달에 입주를 하게 되는 게 요 한강변에 위치한 요 자리가 원베일리 아파트라는 게 2990세대짜리가 내년 8월 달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는 건데요.
자, 이 지역이 여러분들도 많이 되게 유명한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아래쪽에 있는 래미안 퍼스티지 아파트라는 거는 뭐 전용 114제곱미터가 거의 49억에 거래가 되는 지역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구반포 재건축하는 아파트는 전용 140제곱미터가 71억 5천만 원씩 뭐 이렇게 엄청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내년 8월 달부터 이 신규 아파트 3000세대급짜리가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자, 그렇게 됐을 때 예전과는 좀 분명히 모양은 다를 수 있는데 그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3년 전에 송파의 헬리오시티라는 아파트가 입주를 했습니다. 가락동에 있는 시영 아파트를 재건축을 해서 만세대급 새 아파트를 입주를 했는데, 한 시점에 한 지역에 한 단지로 입주를 하다 보니까 주변에 이 입주하기 전에 난리가 났어요. 송파 헬리오시티 입주 물량이 불똥이 돼서 강동구로 번지게 되면 강동구에 있는 집값 전세값이 와장창 할 것이다. 전세 대란이 날 것이다 라고 했고, 헬리오시티 1만 가구 입주 폭탄 때문에 서울 전세값이 흔들흔들하게 될 것이다. 정말 난리가 난다 라는 말까지 할 정도로 그때 대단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한 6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6개월 이후에 봤더니 다시 전세값 오르고 다시 매매값 오르는 흐름으로 바뀌었단 말이죠. 자, 왜 그랬을까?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회복이 된 건데, 자, 입주 물량 이 숫자 자체가 크게 중요하다기보다는 여기를 들어올 수 있는 수요가 얼마만큼 유입이 빨리 되느냐가 더 중요한 건데, 그 당시에 헬리오시티 가격 전세값 같은 경우도 거의 20% 정도 제가 빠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33평 아파트도 전세가 5억이 돼버렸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야, 5억 정도면은 강동구에 살던 사람도 야, 헬리오시티 가자. 저 아래쪽에 위례신도시 살던 사람도 야, 헬리오시티 가자. 밑에 분당에 살고 있던 사람도 야, 헬리오시티 가자. 이러다 보니까 이 수요가 사방팔방에서 들어와 줄 수 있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회복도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은 어떤가요? 예전에 비해서 수요가 분명히 전세 수요 자체가 감소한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 금리 이런 여파 때문에 상황이 자체가 바뀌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입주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전국적으로 이제 입주율이라는 게 있어요. 이 입주율은 뭐냐면은 전체 100을 봤을 때 만약에 100세대 분양을 했을 때 이 입주율이 76%다라고 한다면 100채 중에 76채는 입주를 한 거고 나머지 24채는 공실로 남게 되는 이걸 갖다가 입주율이라고 얘기하는데, 현재 이 입주율이 72.5% 정도까지 낮아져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 입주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은 일단 대출 문제가 걸리게 되고, 또 집을 팔고 싶어도 거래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팔지도 못하는 상황이 되고, 전세 세입자를 구하고 싶어도 최근에 전세 세입자들도 다들 월세로 넘어가 있어요. 금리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삼중고를 겪다 보니까 이런 현상들이 나죠. 살던 집 안 팔려서 불 꺼진 새 아파트 증가, 공실률이 증가한다라는 얘기고, 전국 아파트는 입주 전망이 역대 최저치다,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예요. 72.5%로. 그 다음에 집 안 팔리고 세입자 못 구하다 보니까 텅텅 빈 새 아파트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이유가 가장 크게 작용을 했길래 이런 일들이 계속적으로 벌어지나 조사를 했더니 세 가지 요인으로 판단이 됐습니다. 자, 그게 매각 지연, 그러니까 집이 팔리지 않는다. 그래서 팔고 들어와야 되는데 팔지 못하는 사람들이 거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어요. 44.7%. 자, 그 다음에는 나는 집을 들어갈 상황은 못 되고 세입자라도 구해야 되는데 최근에 전세 들어올 세입자들이 없네. 다들 월세로만 들어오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잔금을 맞추기가 어려워서 입주율이 감소하게 되는 거고, 여기에 돈을 못 빌려, 또 돈도 안 빌려주는 상황이고 이자도 가뜩이나 높은데 그나마 돈이라도 빌리면 좋겠구만 돈도 못 빌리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요인이 됐기 때문에 못 들어왔고, 정부에서도 이게 이제 파악이 됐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책을 만들어냈죠. 자, 그래서 10월 달에 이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고, 이제 11월 달, 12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이 대책이 시행이 됩니다. 자, 일단 매각 지연 되는 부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집을 팔지 못하는 거를 그래도 숨통을 좀 틔워 보겠다라고 해서 규제 지역을 풀어서 이런 거래세, 취득세, 양도소득세를 완전히 풀어버리는 거고, 이 취득세를 푼다는 얘기는 현재 중과세가 8%에서 12%로 중과세를 적용을 하는데, 이거를 다 풀어서 1%에서 3%의 취득세만으로도 집을 살 수 있게 하는 거죠. 다주택자가 집을 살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면 적어도 매수를 누군가는 해줄 수 있다 보니까 매각이 좀 잘 안 되고 있는 부분도 좀 이제 거래가 좀 잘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세입자 같은 경우 전세를 들어가려고 하는 세입자들도 현재 금리가 너무 높다 보니까 대출이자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전세자금 대출이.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기금 대출 자체를 좀 확대를 해서 저리의 공급을 자꾸자꾸 늘려나가겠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여기에 따른 세입자도 더 전세 세입자들이 증가할 수 있겠죠. 그리고 대출에 관련된 문제. 돈을 빌리고 싶어도 세상 집값 비싸다고 대출 안 해줘. 집값이 또 더 비싸다 보니까 대출도 조금 해줘. 조금 해주고 안 해주고 이런 상황을 이제는 풀겠다라는 거죠. 이거는 12월 달부터 이제 시행을 할 텐데, LTV 50% 집값에 상관없이 지역에 상관없이 15억 이상 주택들도 이제 대출 받을 수 있게 하겠다라는 게 12월 달부터 이제 풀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입주율이 굉장히 감소했던 원인들 세 가지를 이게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이게 많은 부분을 좀 도움이 줄 수 있을 거다라고 예상이 되고, 또 이게 부족하다라고 한다면 내년에는 더 센 적극적인 규제 완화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 정도의 이런 그러니까 입주가 안 됐던 원인들을 치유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 보니까 내년도 특히나 아까 우리가 봤던 이런 강남권 있는 지역들과 좀 전국적으로 입주율이 많이 좀 감소했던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 정도면은 내년 상반기부터는 회복될 가능성이 점차적으로 높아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조심해야 하셔야 될 거는 애초에 공급 물량 자체가 굉장히 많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 지역들은 미리미리 좀 파악하시고 이렇게 백약이 무효라고 이런 것들이 도와준다 하더라도 그 지역 입주 공급 물량 자체가 애초에 많은 지역들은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미리 시청자분들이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저희가 금요일날 토요일날 저하고 권꼰대님이 같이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세미나를 오시게 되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전망들도 들으실 수가 있고 또 저희가 준비한 서울 안에서 도심 안에서 용적률 700%의 재개발이 될 수 있는 유망 지역들 몇 군데 지역을 탁탁탁 꼽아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것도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시간 내셔서요, 오셔서 즐겁고 좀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정보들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끝났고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